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저는 세민이에요. 오늘은 제가 그 마인크래프트를 바뀌었어요. 그 뭐더라? 어, 영 점, 아, 십오 점 육인가 뭔가 그게 아니고, 그거는 제가 지금 다운로드, 아, 그 베타 신청하고 지금 제가 이거 팔천 원 그거 샀답니다. 으 이건가? 그치? 어떠세요? 여러분, 제가 지금 아직 다운로드라서 만약에 제가 그거를 한다면 지금 이거는 아마 새로운 걸 거예요. 잠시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영 점 십오 점 사고요. 아, 영 점 십오 점 오는 어 뭐야? 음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다들 아시는 축구장. 여기 제가 불을 피웠네요. 아 뭐야? 제가 그럼 상황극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으, 미쳤나봐 내가. 아, 미쳤나봐 내가. 네, 약간 약간 미쳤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그럼 써 바꿔보도록 할게요. 헉! 누구 삭제지? 아, 그래, 다른 거 하자. 어, 서버 했네요. 어, 마인크래프트 타야 되겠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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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재미없어! <clears throat> 작업대가 있구나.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. 당근에 있는데. <gasps> 저기 도도도도도 도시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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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캣 되죠? 아니, 아니에요. 아니, 아니. 제, 제 거라고요. 아니, 왜, 왜 가져가시려고 해요? 히히히히, 마을에 가서 다 먹어야지. 어, 비켜요. 없지, 이제? 이야. 후후. 음, 이건 주민 같고, 이제 우리 집이 여긴가? 아무것도 없잖아. 음, 우리 집인데? 어, 왜 이렇게 짐이 오고픈. 아, 여기다. 비켜줘. You are free. 음, 내가 모아놓은 식량들을 다 <clears throat> 가져가야 되겠다. 누가 이거 창문 부쉈어? 나 어차피 갈 거니까. 안녕히 계세요. 아, 저기 다. 어, 마을회장님! 제가 몇 개 좀 밥으로 가져갈게요. 밥으로. 저, 저 밥 없다 했죠? 그 의미로 가져갈게요. 가져갈 거라고. 아, 나 진짜. 저기 도시로 빨리 가야 되는데. 어떡할까? 날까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날면 안 된다고 하셨어. 날면 나는 생명은 없어지고. 안 돼. 아, 곡괭이. 이건 아닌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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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야. 이거 뭐야? 어, 이번에는 새로울 거니까 아무것도 없더라. 저기 여기는 어디지? 어? 어디지? 어디지? 여기 한가운데, 한가운데 왜 집이 있지? 난 도시로 온 건데 이게 도시인가? 에이, 설마 아니겠지? 음, 그냥 가자. <gasps> 도도도도 도시가 왜 이래? 좀비처럼 감염된 것 같은데? 그리고 그 여기 티엔티가 있어. 어? 혹시... 어? 그리고 여기 문밖 박사놨어? 뭐지? 좀비 마을인가? 이, 일단은 좀비 마을 아니니까 어, 어, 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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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을 구하자. 어, 어, 곡괭이를 갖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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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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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있나요? 뭐야?
어, 저런 마을은 없었는데. 야. 여러분, 아니, 안 해야 되겠어. 난 여기에서 못 살아. 잘 가. 뭐야, 저거 다 부서져 버렸잖아. 음, 여러분, 제가 죽어요. 그럼 여러분, 다음에 봐요. 안녕. 종료.